네, 유동규 씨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아, 유동규 씨 요즘에 스타인데요. 그 어, 책을 이번에 냈잖아요.
네.
이, 이건데, 어, 댄스 댄스, 어, 댄스 댄스 이 책인데 여러분들 아주 이거 아주 목차만 봐도 궁금한 게 너무 많고 재밌을 것 같은데 이 책이 이게 지금 팔리고 있는 거죠?
네, 여기 이제. 네, 저 서점에, 전국 서점에 다 나와 있습니다.
예, 어떻게 지금 뭐 베스트셀러 어떻게 일 등 들어갔습니까?
지금 그, 저기 사회, 정치 사회 분야에 지금 베스트셀러가 되어 있습니다.
예. 베스트셀러.
네.
아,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여러분들 한 권씩 더 사시면 부동의 일 위로 한 백만 부 팔려야지 뭐. 그래야 이제 다.
우리 지금 우파 진영이요.
예. 이거 아니지.
좀 이런 게 있어요. 우파 진영이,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예전에 그 히틀러가 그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 언론 장악부터 했잖아요.
응. 네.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언론 장악하고 이제 괴벨스 시켜가지고 막 홍보 영상 막 찍고 막 이랬잖아요.
음. 예.
지금 그게 다 어디로 넘어가냐면 좌파 진영으로 다 넘어갔다는 거죠.
음.
그래서 선거철 되면은 좌파 영화들이 하나씩 하나씩 나오잖아요.
예. 그렇죠. 예.
또 그 영화를 보면은 음. 이제 실질적 선거 운동이에요, 그게.
음.
이제 그런 식으로 하면서 또 영화도 흥행시키고, 그리고 누가 조국 같은 사람 범죄꾼이 책을 써도 진짜 뭐 베스트셀러 되고 난리가 나는데, 우파들이 뭐가 문제냐면 이게 안 되니까 베스트셀러가, 그러니까 저기는 보통 베스트셀러 그러면 칠십만 부, 팔십만 부 이렇게 나가는데 우파에서 제일 많이 나간 게 십오만 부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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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우파는 그걸 못해. 음. 음. 음.
나는 우파 와서 알았어요, 이거를. 나 깜짝 놀랐어요. 진짜 우파는 더 나는 좀 뭐가 있는 줄 알았어요.
십오만 커녕 나도 책 몇 권 내봤는데 만 오천 부.
예. 만 오천 부, 이만 부, 아, 그것도 베스트셀러예요.
<laughs> 아, 다 내. 그거, 그것도 나 많이 팔린 책이래.
우파에서는.
한 이만 부 팔리면 많이 팔린 책이래.
거, 거기다가 공 하나 더해야, 예, 좌파 쪽에 그게 된다니까.
그러니까. 예. 그러게.
그러니까 그 좌파 쪽에서 그러면은 한 십오만 부 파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저 이번에 이 당신들의 댄스 댄스 이거 꼭 여러분들 사서, 아, 그리고 재밌어요.
예.
이거 방송, 신문 방송에 안 나왔던 것들이 여기 많이 에, 나오니까 우선 궁금한 게 여기 보니까 마리오네트를 이렇게 어, 표지 화면에 해놨는데 왜 마리오네트를 해놓은 거예요?
아, 요게 이제 뭐냐면 이게 이제 우리가 마리오네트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우리 자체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예, 이게 실이 달려 있는 거죠.
아하. 조종당하고 있다? 예.
예. 그러니까 저도 그 안에 있을 때는 제가 이 마리오네트인지를 몰랐던 거죠.
이렇게, 예. 어, 아.
나와서 보니까 제가 마리오네트에 걸려 있는 거예요.
마리오네트 조종당했네. 아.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면
아하. 아.
그래, 그러네.
자살도 하고, 예, 예, 왜냐면 범죄에 가담하니까.
주, 주종 당하다 당하다 이제. 음, 그렇지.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돌아가신 분들이 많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게다가 이제 공직생활 오래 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이제 뭐 이런 거 다 뺏기니까, 그 다음에 명예도 사라지니까, 그 오죽하시면 그런 극단적 선택을 하시, 하겠냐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몰아놓고 난 다음에 이 조종자는 싹 사라진다는 거죠.
그러게요. 음, 음.
예.
야, 마리오네트.
마리오네트가 다 있다고.
이제 유동규 씨뿐만 아니라 지금 선거 국면에 보면은 국민들이 가짜 뉴스, 그다음에 이재명의 선동에 조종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
순 가짜로 뒤집어 씌우기 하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
깜짝 놀라서, 아니 우리가 자기네가 선거 지, 이재명이 선거 지면 대한민국이 아르헨티나 된대. 이렇게 정반대로 마리오네트로 이렇게 어설픈 사람들을 조종하고 있어요. 응.
근데 그거를 믿는다는, 믿는 개딸들이 있다는 게 황당한데, 그 개딸들이 만들어지는 이유가 바로 이런 문화에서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응. 응. 어. 그 얘기야.
그러니까 올바른 문화를 접해야만 되는데, 지금 그 우, 우파 쪽에 그 이 시장이 형성이 안 되니까 책을 내주지도 않더라고요.
음. 음. 예. 그러게, 야.
그러니까 안 팔릴 걸 아니까 출판사에서 우파 쪽 책은 아예 찍으려고 하질 않아요.
맞아. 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쓰기도 어렵고 이거를 써도 뭐냐면 출판하기도 어려워.
맞아요. 어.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는 정말 정말 있잖아요.
사주셔야 돼요, 진짜.
좀 많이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좀 권하시고 좀 좌파들처럼 그렇게 좀 최소한 그런 것들이 소비가 돼야 우리가 이제 우파 문화가 생겨나는 겁니다.
예. 맞아요. 예, 사주, 사주셔야 돼요. 예. 음. 예.
네.
그, 요 책에 보니까 그 지금 알게 된 것을 그때 알았더라면 이런 말하자면 그 후회 같은 거랄까 이런 게 있고 여기 이제 복잡한 속내 같은 게 있는데 에, 그때 알았더라면 유동규 씨는 어떻게 처신했을까요?
네. 네. 네.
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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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정말 그때 알았다 그러면 저는 마리오네트가 되지는 않았겠죠. 그러니까 예, 저는 제가 자유로 움직이는 줄 알았어요.
음, 아,
그리고 제가 이재명하고 이제 막 그렇게 이제 우리 형제들 하면서 그렇게 이제 치부도 감춰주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제 역할을 하면서 우리라고 생각을 하고 일을 했는데, 그냥 제가 마리오네트에 불과했다는 거를 인정하기 싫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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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우리라고 생각을 한 건데 그냥 마리오네트였던 거죠.
음, 음,
예, 그냥 그러다가 뭐냐면 무슨 일이 생기면 줄 잘라버리고 얘가 했다.
음. 아, 줄 잘라버리네. 아, 연주, 연주를 잘라버려.
예, 줄 잘라버리고, 예, 줄 딱 잘라버리고 그냥 얘가 한 거예요.
어, 어, 음.
예, 이렇게 되는 거죠.
나하고는 줄이 없는 거예요. 잘라버리면 되니까.
어, 잘라버렸으니까. 예, 그런 상태가 되고, 지금 국민들도 아니면 속, 속으니까 이 사람의 수법이 뭔지를 어떤 상태에서 마리오네트가 되는지를 쓴 책이 바로 이 당신들의 댄스 댄스입니다.
아, 예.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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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왜 댄스 댄스예요, 제목이?
왜냐하면 춤출 때는 즐겁잖아요.
아하.
예, 그래서 춤출 때는 즐거우니까 즐거운데 그 춤, 춤이 딱 거기에서 떨어져 나가는 사람은 바로 줄 잘린 마리오네트가 되는 겁니다.
음. 예. 음. 어, 그러네요.
예.
아, 우리 근데 음.
여기 그래서 그분과의 야단스러운 댄스 타임이 끝나자 북극의 밤처럼 길고 차가운 고통의 시간이 찾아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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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다 대한민국이 고통 시간으로 몰고 가는 거예요.
지금 고통의 시간이 대한민국이 이번에 선거는요.
음. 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뭐냐면 이 좌우 진영을 떠나서 대한민국이 진짜 이재명 말대로요.
음.
예, 망하느냐 흥하느냐.
음.
예, 거기에 이제 기로에 서 있는데 범죄자들이 만약에 득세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
이 범죄자의 나라가 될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지. 음.
그거를 막아야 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자유 대한민국을 우리가 어,
음. 그렇지.
예, 계속 가져가야 되는 자유라는 거를 우리가 해야 되는데 이렇게 조종당하면서 북한처럼 예, 그냥 그 꼭두각시처럼 우리가 줄 잘린 나중에 꼭두각시한테 폐기 처분되는 여러분의 용도를 다 쓰, 쓰임 당하면 폐기 처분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도 되겠습니까?
예. 예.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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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송영길이도 지금 뭐냐면 줄 잘린 마리오네트가 된 거예요.
그렇지. 송영길 줄 잘렸지. 예.
예, 그러니까 잘리고 난 다음에 처절하거든 지금.
그런 그런데 왜 근데 송영길이가 왜 줄 잘렸는데 배신감도 있을 텐데 왜 그 예를 들어서 반백 반박이랄까 복수랄까 그런 거를 해야 되는데 왜 그냥 저러고 뭐 소나무당이나 차려가지고 저러고 있을까? 이재명에 대해서는 까지를 않아요.
아니 이제 거긴 처음에는 이제 못 갔죠. 왜냐면 어떻게든지 연합을 해보려고 연결을 해보려고 지금 권력이 이재명한테 있으니까.
응. 응. 아니 얼마나 배신감 느낄 거야. 자 국회의원 빠찌 달아주고.
근데 그게 쉽지가 않다고요. 왜 그러냐면 지금 그 아시다시피 그 지금 거기 그 이낙연이잖아요.
아. 네.
이낙연 대표가 지금 광주에 내려가서 지금 선거하잖아요.
음.
그게 굉장히 힘들다는 거예요.
음.
뭐라고 그러냐면 그래서 오죽하면 그 이낙연 대표한테 어 대장동 말이야 어 해가지고 이재명한테 덮어 씌웠지.
음. 음.
이낙연한테 그렇게까지 몰아씌운다는 거예요. 이, 아니 대장동을 저하고 저하고 이재명하고 정진상이 했지.
음. 차, 참나. 그렇지.
김만배랑 저하고 김만배 저, 이재명이 이렇게 한 거예요.
응. 음.
예, 대장동은.
그렇지.
그런데 이낙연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응. 어.
근데 이낙연이 거기에 사람들이 어 이낙연이가 그랬다고.
이야.
이렇게 다 그냥 인식만 하는 거예요. 그냥 그래가지고 몰아붙인다는 거예요.
야. 야.
그러니까 오죽 억울하면 이낙연 씨가 이번에 이제 그걸 한대요.
음. 음. 뭐래?
그 강당에다 사람 모아놓고 자기한테 다 질문해라.
음. 아, 이제 막, 막 터트리겠다는 거네, 이낙연.
아니 그러니까 다 질문하면 내가 다 이야기 답변해 줄게.
예. 어. 어.
왜?
길에서 만난 사람마다 그러는데 그 붙잡고 길에서 한 사람 한 사람 이야기할 수가 없으니까.
음. 아, 그, 어, 그렇지. 아주, 아주, 어.
그러니까 이게 다 모아놓고,
폭로의 기자회견 하겠다.
예, 아니 뭐 기자회견이 아니라 이제 그 뭐 백문백답 이걸 하겠다 해가지고 지금 그걸 하더라고요.
어. 오. 음.
한 뭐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그런 상태예요.
음. 아.
그런 상태인데 이게 이제 만약에 호남에서 얘 이재명이나 잘못해가지고 깠다 그러면은 아 지가 이제 몰 핀채 몰리니까 이재명 까 이래가지고 오히려 배신자 프레임이 씌워 뒤집어 씌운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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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게다가 저 유동규를 한번 보세요.
음.
제가 그 안에 있을 때는 가짜 변호사 보내가지고 이제 변호하는 척도 하고 하잖아요.
음. 음.
연기를 하는데 연기라도 해주지.
음.
저처럼 이렇게 만약에 이제 이런 책 쓰고 그다음에 이재명에 대해서 이제 사실을 밝히잖아요. 어떻게 되겠어요? 배신자.
그렇지.
어, 그리고 막 중상모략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좌파들한테요, 자백하기도 쉽지 않아요.
자. 음.
예. 그러니까 이렇게 자백하면 저같이 되기 때문에 웬만한 사람 웬만한 정신력으로 못 버팁니다.
음. 음. 그러네요.
극단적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
아니, 여기 이 장에 몬순지대라고 그러는데 은밀한 지휘, 조용한 폭력 이런 게 나오는데 그 영, 영화의 그 아수라에 나오는 그런, 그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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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닙니까?
네. 바로 그겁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어떻게 은밀한 지위를 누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이재명과 정진상, 정진상이 이게 어떤 식으로 은밀하게 이렇게 지시하고 은밀하게 돈을 직접 안 먹고 어떤 식으로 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재명이 하죠. 예, 이재명과 정진상이 하는 거죠. 네. 자, 자 보세요.
예, 은밀하게. 예, 예, 예,
이재명이 뭐냐면 핸드폰부터 일단 뭐를 쓰느냐.
예.
국산 안 씁니다.
아, 야, 핸드폰부터.
미제만 씁니다. 아이폰만 씁니다.
아, 이게 이제, 음, 음,
제가 그 우리나라 그 삼성 폰을, 예, 갤럭시를 쓰니까, 예, 갤럭시잖아요.
갤럭시. 예. 나도 이렇게 갤럭시 쓰는데, 예, 예.
갤럭시를 쓰니까 갤럭시는 녹음이 되잖아요.
그렇지. 어,
근데 그 애플 스마트폰은 이게 녹음이 안 돼.
음, 아,
녹음돼 안 된다는 거예요.
예, 안 돼요. 예,
그래가지고 이재명이 딱 봐갖고 문자 오는 거 보면은요, 녹색으로 오는 거는 이게 아이폰,
예, 음.
연두색으로 문자가 오는 거는 갤럭시라는 거예요.
아, 그, 그렇게 되는구나. 표시가 되는구나.
색깔이 달라요.
아, 그나 몰랐네.
그게 이야기해 주더라고요. 저도 그때 알았어요.
오, 야. 아.
그래가지고 이재명이 딱 보면요, 상대편이 무슨 핸드폰 쓰는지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이폰끼리는 서로 비밀 대화를 하지만
한, 하는데
녹음이 가능한 핸드폰하고는 얘기를 안 하는구나. 안 하는.
일절 안 한다는 거죠.
받질 않거나 해도 뭐, 예, 아, 예, 어, 좋은 말만.
아, 예, 예, 저, 하는 거죠. 예.
아니면 아무 얘기 안 하거나.
아무 얘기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그래서 나보고 불편한다고, 불편해한다고, 시장이, 어, 저 지사가 불편해하니까 이걸 바꾸라고 그러더라고요.
오, 음, 어,
제가 옛날에는 뭐냐면 투지폰 썼거든.
아, 음,
투지폰 한참 쓰다가 남들 다 스마트폰 바꾸는데 투지폰만 계속 썼어요.
음, 음, 어, 어,
이게 위치 추적 안 된다고. 예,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스마트폰은 위치 추적 된다고 그래가지고.
어,
근데 뭐 위치 추적 되면 어떤데? 그거 아무 상관도 없는데 뭘 그걸 갖다가 내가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어, 오,
그래가지고 항상 핸드폰 폐기 처분해라.
음,
핸드폰을 뺏겨가지고 항상 정보를 뺏긴다.
음,
이거를 항상 이재명이 강조합니다.
음,
그래서 정진상도 강조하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당연히 그냥 핸드폰 폐기 처분.
예, 음, 오, 야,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빨리빨리 바꿔버려라. 이제 이런 어떤 이제 그런 게 딱 떠요. 그러니까 뭐냐면 은밀하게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흔적은 자기들이 한 거는 싹 오리발 내밀 수 있도록 항상 음.
음,
준비를 하는 게, 저는 그걸 몰랐지.
음, 야, 무섭다.
예.
그 조용한 폭력이라는 건 이제 폭력이 수반되는데 누굴 시- 조폭을 시켜서 폭력을 수반되나요?
아, 이거, 이게, 이게 뭐냐면, 사실상 뭐냐면 이거예요.
이 조용한 폭력이 뭡니까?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그 비서실장님, 이재명이 시키니까 온갖 거 다 했을 거 아니에요.
음, 예, 예,
그죠? 대신 전화도 하고 대신 뭐도 하고 했을 거 아니에요.
어, 그렇지, 예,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김진성하고도 통화할 때도 누가 하냐면 비서실장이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이제 김, 김진성이가 이제 아, 나 이렇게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내가 증언하면 됩니까?
음, 음,
라고 하니까 김진성 누군지 아시죠?
알죠, 예, 위증교사, 예, 예,
위증교사. 이재명이가 에, 내가 그렇게 말했다고 하면 되지 해가지고 지가 이제 통화해놓고 난 다음에 이제 요 내용을 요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음, 음, 음,
라고 하니까 요거보다는 좀 더 강하게 이렇게 좀 바꿔달라.
음, 음,
요렇게 했던 게 뭐냐면 비서실장님.
음, 어, 어, 음,
그러니까 가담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이런 것만 가담된 게 아니에요. 여러 건이 가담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이제 비서실장 이야기 나오면 어떻게 돼요? 이거 마리오네트 잘리듯이 딱 잘리는 거예요.
음,
그러면 불지를 못해.
아,
그러면 내가 뒤집어 쓰든지, 그러면 뭐냐면 저쪽에서는 이제 잠잠하겠지.
음, 음,
응, 그래. 네가 이제 안 불면 계속 우리 편인 거고, 음. 불면 너는 그때부터 우리 이제 넌 떨어져 나가는 거야. 그리고 이제 가만 안 둬. 이게 되는 거죠. 그게 조용한 폭력인 겁니다.
음. 아, 그러면 나는 이제 궁금했던 게 이재명은 그 족보가 없던 놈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치적 족보라든가 운동권 족보라든가 없잖아요.
정치적 족보가 없었죠. 네, 없죠. 호남도 아니고.
호남도 아니고.
예.
그런데 그리고 뭐 제도권에 무슨 뭐 이것도 아니고 겨, 뭐, 뭐 뭔가 검정고시 아, 검정고시 봐서 뭐 중앙대 나와서 뭐 이제 사법고시 어떻게 합격했는지 그 정도인데 정진상이가 이 어떤 종북 세력의 어떤 뒤에 경기동부연합의 어떤 이걸로 이재명을 캐스팅한 거예요?
예. 성남시장이라도. 어. 예.
아니면 이재명이 정진상을 캐스팅한 거예요? 누가 누가 말하자면 그 전에는 이 주도권이라고 그럴까? 누가 먼저 캐스팅을 한 거예요.
이게 그 보니까 정동영 있잖아요.
음.
정통.
정동영 비서였지.
예, 그러니까 정통.
이, 이, 이재명이.
야, 그때 이제 그때 그 정동영이 깨지고 난 다음에 전부 다 이제 유시민계로 갔는데, 유시민계로 갔는데 거기에서 이제 그 유시민이 자기가 먼저 나간 거예요.
음. 예. 음. 음.
국참당 만들다가 나 먼저 자기가 이제 빠지면서 거기에서 이제 같이 했던 멤버가 누구냐면 정진상인데, 그 정진상이 이제 거기에서 그게 깨지고 난 다음에 성남에 이제 흘러 들어왔는데 거기서 이제 기자하고 뭐 이런 거 했은 거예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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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다가 이제 이재명 만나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의기투합한 건데, 예, 이재명은 그 전부터 뭐를 했냐면 성남에서 이제 자기는 정치적 기반을 닦으려고 이천육 년에 일단 시장에 나가요.
음. 예.
이천팔 년 국회의원에 나가고.
근데 조직도 없는데 그러면 음.
예, 근데 이제 뭐냐면 그 전에 김병량이라고 시장이, 김병량 시장이 나간단 말이에요.
음. 아, 김병량 시장. 예. 예. 음.
김병량이 있으니까 장기가 시장을 못 나가잖아요.
네.
그래서 이 김병량을 중상모략하려고 만든 게 바로 파큐브 사건에 김병량을 중상모략해가지고 김병량 일단 몰아내려고 그런 거예요.
음. 파크뷰. 예. 그럼 정진상하고는 언제 이렇게 붙은 거예요?
그 이후에 이제 붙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 이후에.
예.
그럼 거- 정진상을 이재명이 캐스팅한 거예요? 이재명 저 마, 만난 거예요?
같이 만난 거죠. 내가 같이 만나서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시장이 되기 전에 누구 파워가 더 셌어요? 정진상 파워가 셌어요? 이재명 파워가 셌어요?
누구 파워가 셌다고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누, 누가 예를 들어서 뭐 서열이라고 그럴까? 그 이재명이 위구나.
서열은 당연히 이제 이재명이죠. 네. 그리고 이제 음. 이 정치적이나 뭐 이게 운동권 그게 없으니까 이 경기 동부연합이라는 데가 여러분들 뭐 보면은 어마어마한 그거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사실상 그 엔엘들이 거의 음.
음, 음,
와해됐어요.
어, 음, 음,
거의 운동권이 사실상 거의 와해돼가지고 이 운동권 출신들이 어디를 들어갔냐면 종교 집단 들어간 쪽도 있고 호남에서는 먹고 살라고 저기 그 신천지 베드로파 들어가가지고 그 베드로파 포교 방식을 갖다가 만든 거예요.
음, 음, 어,
남의 교회 침투해가지고 뺏어먹는.
어, 그거, 그거 유명하지.
예, 그게, 그게 베드로파가 먼저 시작한 거예요.
예, 예, 어, 음, 예, 음.
그 엔엘 애들이. 예, 그 다음에 이제 학원, 예, 학원 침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옛날에 이제 뭐 그런 거 많이 했으니까.
학원 침투해서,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야학 같은 거 하면서 해가지고 이제 학원 선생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뭐 회사는 못 다니니까.
음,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뭐 한 과목만 가르치면 되니까 이제 그건 쉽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 선생 하든지 아니면 노조에 들어갔거든요.
음, 음,
노조. 이런 지역에 이제 들어가가지고 이제 그거를 자-, 하고 있었는데, 정식, 그러니까 말하자면 정상적으로 정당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이제 그, 그 음.
음,
엔엘 기치를 걸고 뭔가를 활동하던 애들은 경기 동부연합이 마지막으로 남았던 세력인 거죠.
음,
그게 그런데 하필이면 그게 성남에 있었는데 이재명이 그 당시 성남시장이 된 거예요.
음, 음.
그런 바람에 그 경기 동부연합이 본산이 돼버렸죠. 왜?
음.
정치적 기반을 그대로 가지고 갔으니까.
음.
그래가지고 이제 이석기당이 탄생하는데 김미희가 혁혁한 공을 세우는 겁니다.
음. 그 김미희의 조직을 이어받은 게 이재명이고 합작을 했잖아요, 둘이.
합작을 했죠.
이 시- 성남시장 될 때 김미희하고 합작을 했지.
예, 그때부터 이제 뭐냐면, 예, 엔엘디하고 가까워지기 시작하고, 나중에는 이제 뭐냐면 경기도 갔을 때는 한총련 세력까지 같이 끌어내는 거죠.
아, 아, 음.
그리고 예전에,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막, 예, 막 사람 두들겨 패가지고 죽이고 한 애들 있잖아요.
아, 이- 이재명 무서운 놈이다, 진짜. 음.
그런 애들까지 다 끌어들인 거예요.
음.
예.
그 이재명하고 정진상하고 싸운 적은 있어요? 그건 보- 봤어요? 안 봐.
아, 저는, 아유, 이재명은 그냥 정진상은 이재명이 기침 한 번 하면은 바로 이러고 있습니다.
절대 안 봐. 꼼짝 못해? 예. 음. 아, 완전히 꼼짝 못 하는구나.
아, 그럼요.
이야,
이재명이가 보통 성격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저기 보면은 가끔 가다 보면은 요번에도 그, 그 저기 선거 유세할 때 보면은 한 번씩 시키잖아요.
이야, 음, 음,
이거 선거표 벌리냐고 이러면 하잖아요.
어, 어, 어,
이제 그런 게 드러나죠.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성남시장 때부터 화나면요, 저보고 그랬어요. 정진상이. 야, 지금 기분 열받아 있으니까 들어가지 마라.
음, 아, 아, 쥐죽은 듯이 그냥, 아, 나, 야, 그 처세술이.
할 정도예요. 차라리 이게 화 풀릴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오, 그 이재명이가 주변에 죽음의 그림자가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 정확히는 알 수 있음 없지만 이재명이 뭐 연관되고 어떻게 만약에 시킨다면 누구 조폭을 시켜 주, 주변에 이재명 주변에 조폭도 어른거리잖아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조폭을 시켜 아니면 종북 이석기 라인의 그 종북 뭐 간첩 비스름한 애들을 시켜 어떻게?
필요에 따라 다르죠.
아,
필요에 따라 다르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누구를 갖다가 이제 사회적으로 매장시킬 일이 있다.
네, 그런 일이 있다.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종북 세력들.
어.
그 다음에 이제 그쪽에 관련된 이제 이 좌파들, 관련된 뭐 변호사들도 있지, 뭐 다 있잖아요.
음, 아, 음, 음, 아, 음.
문학에도 있지, 뭐 다 있잖아.
그거는 조용히 입, 입 쳐닫게 만들어야 되겠다.
그 다음에 기자들도 있고 하니까 그거 쳐닫게 만드는 거지. 그러니까 아니죠.
어, 그건 조폭이야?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사람을 갖다가 아예 그냥 좀 겁줘야 되겠다.
그거는 어, 조폭 동원되고.
그때 이제 조폭 동원되는 거지. 예.
아, 주변에 이재명 주변에 조폭이 있죠. 그, 그 무슨 파야?
있죠.
국제판가 뭐 있었잖아 왜?
국제 마피아파가 이제 조카가, 조카도 거기에 마피아파 출신들이고, 예, 조카, 조카가 둘이가 다 마피아 출신인데, 하나는 범단 형성해가지고 감옥 갈 거고, 하나는 사람 두 명 죽여가지고, 예, 예.
국제 마피아. 어, 어, 아, 어, 어. 야, 나 미, 미치겠다. 그러니까 그 저 그 이재명이 변호도 하고 그래. 별 변호했잖아.
이재명이 그래가지고 심신미약으로 다 변호했죠.
심신미약으로 변호하는 거야.
예,
야, 그러니까 이 피가 그쪽 피는 어마어마한 피구만.
예. 세요.
야, 아니 이거 이거 같이 이렇게 일할 때 이재명이 열, 유동규 씨한테도 이제 열받은 적 야단칠 때가 있었잖아요.
예, 예.
살기를 느낀 적 있어요. 이렇게 눈동자라든가 뭐 말이라든가 해서 어이 양반 이렇게 겁났던 제일 겁났던 게 뭐 어떤 어, 어,
아니, 저, 저는 뭐 특별하게 그게 아니라, 아, 좀 약간 그 처음 만날 때부터 다른 사람들이 뭐가 어쩌고 그러는데, 저는 약간 이렇게 음습한 느낌이 좀 들었어요.
어, 응, 어. 아, 음습.
예. 그럼 왠지 모르게 있잖아요.
아, 아, 음습인데.
예, 조금 뭐가 있었어요. 근데 좀 그런 기운이. 그래가지고 나는 시장이 좀 겁난다 이런 이야기를 종종 하곤 했어요.
아, 음,
제가 광, 아, 저, 거기 도시공사 본, 본부장 돼가지고 측근들 모임하면 나는 시장이 좀 무서워 이런 이야기를 하곤 했었어요.
어, 어, 어. 아, 그 뭐 그걸 느꼈구나. 그- 그러니까 유동규 씨도 이제 기- 감이 이- 감이 있는 거야 그게.
기운이. 예, 예,
또 또 예술을 한 사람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면 그 뭐라고 이 촉이 발달돼 있잖아요.
예, 예,
감 감각, 감정 이런 게 발달돼 있잖아요.
예.
예술하는 사람이. 그러니까 그 촉을 이게 음습하고 뭐 두려운 거 그냥 같이 같이만 있어도 어, 음, 야,
그 제가 이제 성남도시공사, 아, 성남도시공사 되기 전에 시설관리공단 기획본부장으로 들어가고 난 다음에 측근들 이제 모임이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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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양평에서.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 양평에 이거 저기 뭐 어디 가, 갔더니 식당인데 거기 이제 식당에 이제 쭉 모여 앉아가지고 둘러 앉은 거예요.
음,
거기 방에.
음, 음,
큰 방에 이제 둘러 앉아가지고 한마디씩 이제 다 하더라고.
어,
그럼 내 순서가 딱 됐는데 뭐 이제 용비어천가 다 부를 거 아니에요?
어.
근데 나는 딱 하고, 아, 나는 시장이 무섭습니다.
했어.
그랬어요. 어, 제가 그랬어요.
그 말 했어. 이, 이재명 앞에서 다 있는데도.
어, 이재명 있고 다 있는 데서.
어, 그랬더니 이재명 반응은 반응.
저, 아니, 갑자기 나는, 나는 시장이, 시장, 시장님 좀 무섭습니다.
싸야지 이제.
그랬더니 반이, 분위기가 좀 싸해.
응, 응. 싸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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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서 이렇게 싹 살피는 그런 눈빛이 막 드는 거야.
어, 그게 어떻게 됐어?
그래갖고, 그래서 그 더, 그만큼 더 열심히 하겠다.
어, 응. 어.
이제 이렇게 이제 넘어간 거지.
어물어물 넘어갔구나. 근데 그 이때 이재명의 그 표정 그때 어땠어요?
그때 표정 못 봤어요. 그때는 못 봤고, 아. 이게 이제 뭐냐면 제가 김부선 물어봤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거 물어보면 큰일 나는 건데.
아니, 이제, 아니, 그때 김부선이가 막 때 되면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아, 그때는 막, 막 화제가 막 엄청 됐을 때야.
어, 아니, 때만 되면 김부선이 나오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또 가만히 계시다가 또 선거만 되면 또 나오셔.
예. 어, 점 뭐 이런 거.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전부터 막 계속 나, 나올 때마다 뭔가 한 가지 나와.
예, 어, 마, 어, 맞아. 예. 예, 그래서.
그래가지고 제가 그랬어요.
음, 음,
아, 고소합시다. 그랬더니 안 된대. 정진상이. 그래가지고 아니 왜 안 됩니까? 그랬더니 아 여자하고 싸우는 모습 보여주면 얘 봐라. 또 시장이 그 만약에 여자하고 싸운다 그래 봐봐라.
어.
그러면 여자가 어떻게 그거 오히려 여자만 켜주는 기다. 그런 거야. 나 이해가 안 간다 솔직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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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아니면 고소하면 되지. 우리가 무슨 중앙정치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할 건 뭐가 있냐.
그렇지. 음, 어, 음,
그냥 고소해서 차라리 겁주는 게 낫다.
음,
어 그런데 했더니 좀 안 하려고 그래.
음,
그래 내가 시장을 이제 들어간 거예요, 시장실에.
음,
시장실 딱 들어가가지고 시장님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음.
자, 시장님이 김부선하고 아무 관계 없을 때의 공격 방법과 그 다음에 이게 관계가 있을 때, 있을 때의 이 디펜스 방법이 있, 있어야 되는데 있으면은 디펜스로 가야 되고 없으면 offense로 갈 수 있다.
뭐야? 음, 음. 관계가 있을 때 공격 방법. 아, 관계가 있지. 아이, 그러니까. 예, 어떤 거냐? 예, 예, 예. 아, 공격으로 가야 된다. 어,
예, 그래가지고 이게 이게 바뀔 수가 있는데 극명하게 달리잖아요.
그 이재명 반응이 어땠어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좀 알아야 되니까 솔직하게 뭐 있었어요.
응.
내가 이렇게 물어봤다니까. 내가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설득한 거야.
예, 그랬더니 죽으려고 환장한 거야 이제.
내가 죽으려고 환장한 거지.
<laughs> 진짜 눈치 없네.
눈치 진짜 없어요, 내가.
아, 그랬더니 뭐래 이, 이재명 반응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말이 갑자기 나오니까 좀 이, 이재명이 당황한 거야.
응. 어.
그래갖고 뭐라 하냐면, 아, 내가 뭐, 그 남자는 그래도 호기심은 좀 느끼긴 했지.
당황하지. 응. 응.
그러더라고요.
아, 그 정도로 올 수 있어.
예, 호기심은 느끼긴 했지 뭐.
예.
그런데 뭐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뭐 몇 번 바래다주고 뭐 그런 거 밖에 없었어.
예. 응.
뭐 이렇게, 이렇게 하더라고요.
아, 어, 이게, 이게 그거에.
예.
예.
그러니까 뭐 이제 바래다주고 그랬다 이거야.
거기서 더 캐면 가, 그, 불,
아니 근데 재밌는 게요.
갈 뻔했네.
조, 조명현 씨가
예. 폭로했지. 어, 법, 법카 제보자.
아니 만났잖아.
어.
그 당시에 이제 어디 있었냐면 이재명이가 이제 그 이야기 끝나고 난 다음에 거길 갔나 봐요.
예. 응. 응.
거기 그 어디냐면 이재명이 그때 그때 조명현 씨가 어디서 근무냐면 아트센터.
예.
성남 아트센터에서 근무했, 근무했거든.
성남아트센터. 예.
그래서 이제 이재명 오면은 맨날 이렇게 이제 모시고 뭐를 이제 하는 거를 갖다가 이제 한 거예요.
예. 음. 음.
그날 이재명이 완전히 열받아서 왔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거, 거기 이제 비, 수행비서인 백종선이 아 유동규 이거 때문에 아 유동규 이거 그래 그래.
음. 어.
그래갖고 그때 당시에 이제 조명현 씨도 그 뭔지는 몰랐대.
응.
근데 막 그러면서 이야기한 게 유동규 좀 못 들어가게 하라고 시장실에.
예. 응.
그거 아무 생각 없이 얘기해가지고 완전 눈치 없어가지고 열받아가지고 막 저렇게 만들어놨다고 어?
어, 눈치, 눈치 없이. 예. 예, 예. 어. 아, 이, 이, 이 얘기는 이, 이어집니다.
그러는 거예요.
예.
예.